찬바람이 확실히 덜해졌습니다. 한반도 상공에 머물고 있던 찬 공기가 물러나고 있는 건데요. 내일 아침 기온 부산 12도로 시작하겠고요. 낮 최고 기온은 22도까지 오르며 평년 수준과 비슷하겠습니다. 다만 아침과 낮 그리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시간대별 알맞은 옷차림으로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. 절기 입동인 금요일까지도 상대적으로 온화한 서풍이 불어들면서 예년 이맘때처럼 따뜻한 날씨가 예상되고요. 다가오는 일요일엔 한 차례 비가 지난 뒤 다음 주 초반엔 다시 쌀쌀해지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 하늘이 대체로 맑게 드러나겠습니다. 또 아침까지 내륙에 안개가 짙게 끼면서 평소보다 시야가 답답할 수 있겠습니다. 가시거리가 1km 미만이 채 되지 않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울산이 9도, 양산이 10도 안팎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19도에서 22도 안팎 예상되고요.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